오늘은 진해 문화의 등대이자 예술인들의 사랑방이라 불렸던 오래된 집을 만나보려고 합니다. 진해, 흑백, 예술이 피어난 집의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한국의 피카소라 불린 색채의 마술사 전형림, 우리나라 애국가를 만든 작곡가 안익태, 그리고 국민화가 이중섭. 오늘의 집은 이 유명 예술가들이 문지방이 닳도록 드나들던 곳인데요. 도대체 무엇이 이들의 발길을 사로잡은 걸까요? 우리 손반장 오늘도 어김없이 오래된 집의 이야기를 찾아 나섰습니다.
네, 오늘 우리가 함께할 오래된 집의 주인공은 천구백십이 년생 흑백다방입니다. 이 흑백다방은 유택열 화백에 의해서 새로운 문화공간으로 탄생을 하기도 했었는데요. 이 진해 지역에 있던 다양한 문인들 그리고 예술인들이 모이던 그런 공간으로서 활용이 되었었고, 어, 유택열 화백의 어, 작고 이후에는 어, 둘째 딸이었던 유경아 피아니스트가 인수를 해서 어, 여기가 새로운 문화공간으로의 역할을 충실히 하던 곳이기도 하였습니다.
진해를 대표하는 서양 화가 고 유택열 화백이 평생을 바쳐 운영했던 흑백 다방. 이곳은 수많은 예술인이 모여 커피와 음악을 즐기며 문화예술 담론을 펼치던 곳이었습니다.
흑백다방 같은 경우는 전형적인 일제강점기 때 어, 서민주택입니다. 주상복합 건물인데 일 층은 보통 이렇게 상업 건물로 쓰고 이 층은 이제 주거, 주거 건물로 쓰는데 목재 마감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주변 여러 번 이제 에, 리모델링을 하면서 원형은 약간 손실이 됐는데 목조 창틀이라든지 일식 기와 이, 이런 흔적들은 여전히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천구백오십오 년 그때 그 시절 클래식 음악이 흘러나오던 오래된 다방으로 들어서 봅니다. 흑백이라는 이름을 살린 책꽂이부터 천장 디자인까지 유택열 화백이 흑백이라는 브랜드를 살리기 위해 노력한 흔적을 엿볼 수 있는데요.
이 흑백이라고 하는, 흑백다방이라고 하는 이름에 걸맞게 지금 위쪽에는 천정에는 이제 흑백으로 이렇게 모자이크처럼 장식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입구에 들어설 때 우리가 만나게 되는 장식 같은 경우에도 정말 이 까치를 형상한 듯한 느낌으로 저희한테 다가오고 있습니다. 특히나 어 제가 봤을 때 이 스피커라고 하시던데요. 이 스피커 자체가 평면적으로 이렇게 부착을 한 것이 아니라, 그리고 약간 이렇게 모아지는 느낌으로, 한마디로 이 공간이 어, 음악을 즐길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도 활용이 되었다는 걸 느낄 수가 있습니다.
음악의 품질을 높여준 대형 스피커와 벽면 디자인, 곳곳에서 음악을 사랑한 화가의 섬세한 손길을 느낄 수 있습니다.
네, 이쪽 부분을 보면 이제 좀 독특한 공간이 있는데 이 뒤쪽은 마당 쪽인데 좀 후에 확장을 한 것 같아요. 근데 저기서 이 유택열 화백의 딸 얼마 전에 작고하셨는데 어, 유경아 씨가 여기서 항상 어, 연주를 할 수 있도록 피아노를 보관하면서 이쪽으로 소리를 음, 많이 이렇게 나올 수 있도록 별도로 이제 리모델링을 한 공간입니다.
백 년 된 오래된 목조 계단을 따라 이 층으로 올라서면 옛 유택열 화백의 작업실에서 그의 대표 작품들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경남 추상미술 일 세대로 불리는 유택열 화백은 전쟁의 상처와 토속신앙 세계를 화폭에 옮겼는데요. 실제 이 건물 이 층 작업실에서 그의 육백 점이 넘는 작품이 탄생했다고 합니다. 그림의 색감이 정말 강렬하죠.
그림들이 어, 장르가 없이 굉장히 다양한 그림들을 소화해내신 걸 알 수가 있는데요. 바로 제 뒤에 있는 어, 이 그림 같은 경우에 우리나라 한국 앵포르멜, 소위 말하는 뜨거운 추상을 대표하는 가장 이제 대표적인 작품이고, 이 공간에서 어, 이중섭이라든지 또 통영의 전영림 화가 어, 이런 분들 다 예술인들이 모여서 여기서 이제 잠도 자고 토론도 하고 그림도 그리고 같이 전시도 하고 했던 그런 공간입니다.
유택열 화백은 형편이 넉넉하지 못해도 당대 화가, 문인, 음악가들에게 아낌없이 술과 밥을 대접했다는데요. 그러한 그의 따뜻한 인품이 소문나자 가난하고 배고팠던 예술가들이 흑백 다방으로 모여들었다고 합니다. 아직도 이곳에는 그 시대에 오갔던 예술가들의 정이 고스란히 남아있는 모습인데요.
지금 여기 이 층의 작은 방 한켠에는 어, 선생님의 작업실을 이렇게 조금 재현해 놓은 공간이 있습니다. 지금 뭐 오래된 엘피판부터 오래된 책들, 그리고 좀 눈여겨볼 만한 것이 지금 아래쪽에 있는 이 화구통인데요. 이 화구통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 이중섭 화백과 그 다음에 이제 사촌이었던 유광열 화백, 그리고 다양한 사람들이 금강산에 갔을 때, 스케치하러 갔을 때 그때 이중섭 화백으로부터 받은 화구통이라고 합니다. 어, 이 공간 자체가 주는 그런 차분함, 그리고 실제로 지금 당장이라도 어, 선생님께서 이렇게 걸어 들어오셔서 작품 활동을 하실 것 같은, 예, 그런 느낌을 주는 공간입니다.
한때 지역 예술가들의 아지트로 사용되며 진해의 전설이 된 이곳. 이제 그를 기억하는 제자와 시민들이 흑백을 지키고 있습니다.
아, 선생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안선영 선생님이시죠?
네, 그렇습니다.
간단하게 뭐 본인 소개 좀 부탁드려도 되겠습니까?
저는 유택열 선생님 어, 제자이고요.
네.
제가 여고 다닐 때 여기서 그림을 배웠습니다.
아, 여기서 직접 그림 그리면서 공부 아, 이렇게 배우신 거예요?
네네, 이 공간에서요.
아,
예. 일 층 흑백다방에서 올라오는 커피 향기하고, 그리고 여기 선생님이 작업하시면서 이제 만들어진 유화 물감의 냄새, 그리고 뭐 목탄의 그 느낌들, 뭐 그런 느낌들이 참, 참 좋았었죠.
아, 네, 네. 이 진해 지역의 어떤 그런 문화예술의 발전에도 좀 많은 도움을 주시고 역할을 크게 하셨던 걸로 아는데, 네, 지금은 이제 이 공간 자체가 그러면 향후에 어떻게 뭐 변모할지 이런 내용들을 혹시 좀 아시는 게 있는가요?
네네, 그렇죠. 네네. 저는 어, 이 공간이 유택열 선생님의 작품이 지금 많이 있거든요.
네, 네네,
그래서 개인 미술관으로서 남을 수 있고, 그리고 그 작품들이 많은 시민들이 이제 관람할 수 있는 어, 그런 어, 기회가 만들어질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좋겠고요.
네네.
계속 이제 창원 시민들이 이 공간을 어, 찾아, 찾아와서 옛날에 대한 어떤 추억을 또 되새길 수 있는 그런 장소로 남았으면 좋겠습니다.
동양적인 분위기의 집에서 흘러나오던 클래식 음악과 서양화 작품들. 지역 예술가들이 한 번쯤 거쳐갔다는 신비로운 흑백의 모습을 상상해 봅니다.
유택열 화백과 그의 딸 유경아 씨가 이 흑백다방이라고 하는 오래된 집을 통해서 세상에 전하려고 했던 메시지는 무엇이었을까요? 아마 흑백이라는 단어가 주는 어떤 의미에서의 구분의 관념은 분명 아니었을 겁니다. 오늘 손반장과 함께한 오래된 집, 이 흑백다방은 세대를 구분짓고 마음을 구분짓고 아픔마저 구분짓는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흑백의 건반 사이에서 탄생한 음악이 우리 모두를 위로하듯 서로를 이해하고 그리고 양보하고 그리고 포용하는 그런 공간으로, 그리고 커피향보다 사람의 향기가 더 진한 그런 공간으로 영원히 남아주길 기대하겠습니다.
예술가의 집이자 예술가들의 집이었던 진해, 흑백. 앞으로 많은 사람에게 예술적 영감을 주는 꿈꾸는 집이 되길 바라봅니다.